그렇지. 거기가 아니죠. 여기지, 여기.
아, 여기.
예.
이거는 헷갈리네.
예, 들어갔죠.
예,
이제 위에 가서 끼우세요.
됐고, 요걸 이제 풀어가지고,
이거 봐. 이게 지금 아까 했으니까 안 맞잖아.
빼가지고 안에 넣고, 아, 그것도 안 맞지.
이것도 안 맞잖아, 지금 아까 했으니까.
그거 확 뒤로 빼놔면 되겠네.
뒤로 벌려놓고, 예, 이렇게 놓고 이제, 그렇죠.
예. 여기까지 이제 이렇게 친가 보고,
그걸 이따 맞추면 되니까. 그렇게 놓고 뒤에 가서 이제 조정을 해야지.
당겨놓고,
예. 예. 살짝 당겨갖고 탱탱하죠. 탱탱하잖아. 그러면 요걸 돌려주는 게 그대로.
그대로 돌려준다.
예.
그럼 이게 자리 잡아간다 그랬죠?
예, 잡아간 거지. 이제 한 두 바퀴만 돌리면 자리 잡았어요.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그러니까 눌러보세요, 이제. 누르면서 이걸 이렇게 해보는 거지. 탱탱하지나.
이 정도면 이거 더 던지네.
좀 더, 예. 더. 그게 여기까지 내려가면 탱탱할 거 아니에요. 너무 탱탱해지잖아.
이게,
그러면 요걸 내려야지, 조금.
근데 이게 내리는 역할은 들어가게 하는 역할.
이 조정, 예, 조정.
그럼 이걸, 예, 내려볼까요?
내려보세요. 내려보세요. 예, 완전히, 예.
완전 내려. 아, 이 정도.
헐겁잖아요, 이제 내려서.
예, 흘렀죠. 그럼
그러면 다시 들고, 살짝만.
들고, 올리고.
살짝만 들리고 올리면 돼요.
자, 내리고. 이 정도.
그러면 조금 더 약하다. 그럼 좀 더.
올리고, 올리고.
예, 예, 됐어요.
자, 이제 당기고.
예.
꽉, 꽉 줘야 되죠.
예. 그 꽉 끝에까지 가야 되는 그거는.
그렇지. 예, 됐고.
이것도 약하다 그러면 조금씩만 몇 번 하면은
이것도 약합니까, 이제?
안 약해요. 이 정도.
이 정도는 충분하죠.
예, 이 정도. 그럼 이렇게 돌려놓은 상태에서 이제 이걸 맞추면 되는 거예요.
예.
예.
요거는 아까 조금 안 닿을 정도로.
안 달 정도로. 근데 이게 아까는 톱날이 찍었으니까 이렇게 들어갔었잖아요.
예, 예.
요것도 한 요거 아루만 안 나오게. 요만큼 되게. 아루 앞으로만 안 나오게. 이만큼 들어가야겠죠. 이만큼.
아, 그렇네.
이렇게.
예. 조금 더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네요.
예, 들어가야죠.
그럼 그럴 때는 이걸 들고 조정합니까? 아니면
그렇죠. 이제 끓는 게 여기 있잖아요.
요거?
렌치로 갖다가 요걸 끓으면 이게 들어가, 전체가.
아, 전체가 들어갑니까? 그럼 이게 그냥 요 앞이 안 나올 정도로 해야 되겠네요, 그죠?
예. 그렇죠. 요 아루만 안 나오면 돼, 아루.
아, 그럼
요 파인지. 예.
렌치가 풀어야 되겠네요. 아까는 그대로 했잖아요.
아까 근데 아까 만졌잖아, 저것 때문에. 쬐끄만 거는 거야.
설명한다고.
렌치 여기 있어요. 렌치.
아. 이거. 풀고.
그러면 이게 이제 움직이잖아요.
예, 그렇죠. 그럼 요 정도
이거 이제 맞추는 거지, 이제 날에.
앞으로 좀 당겨 보십시오. 이거 요 정도 하면 됩니까?
뭐요?
요 정도?
예, 그렇죠, 그렇죠.
요 정도?
그 아루만 안 넘어가게 하면 되니까. 그냥 세게 잠지 말고 그냥 살짝만 잠가놓으세요, 살짝.
딱 이게 적당하다 말이죠.
예. 그건 딱 됐고. 근데 요거 이제 맞춰야겠지 또? 이거 봐.
예, 예, 요것도 마찬가지.
이건 이렇게 상태에서 살짝 밀어 달 때까지.
아, 닿았다.
다 써, 지금.
다음에 요거.
살짝만 건드려, 이렇게. 그리고 잠궈.
아.
그럼 안 닿아요, 이게.
여기서 잠그고.
예.
살짝만. 너무 세게 당기면 다 빠가 되니까.
그러니까.
근데 앞에 가서 이제 요거 끌어서 조절.
그래서 요 조절은 이제 요 안달 정도만 조절하면 되죠.
그렇죠. 예.
한 이 정도 하면 되나요? 이 정도?
조금 벌어져도 상관없어요.
아, 관계없죠. 이 정도 하면 되겠네, 그러면.
예.
너무 또 안 나오면 또 그러니까.
예.
이 정도 하면 충분하겠네.
근데 밑에 것도 이제 맞나 안 맞나 해야지.
아, 이거 좀 그렇네.
저렇게 밑에 거는 힘드니까요.
예.
아예 잊어버리게.
예.
지금 이거 많이 뒤로 빠져 있다고 지금 뒤에 거는.
예, 예.
그리고 옆에 것도 좀 벌려 놓으세요 그냥.
여기 지금 여기 가기가 안 맞는데 요거는 지금 움직이지 못하잖아요.
이걸 빼내버려야 한다니까 제대로 보려면.
아, 요 자체, 아, 그렇다.
예.
예. 그렇네.
그러니까 거기는 안 건드리니까 그냥 아예 쓰지 말고 안 써도 되니까 여긴 요것만 잠궈 놓으세요.
예. 요거는
안 닿게 벌려서.
뒤가 안 보인다. 요걸 빼야 되겠네, 지금 천상.
예, 빼내.
그래야 이제 헷갈리게, 안 헷갈리겠다.
꼭 돌려보세요. 다 안 나.
아, 위에 봐, 여기 봐는 거. 닫지는 안 합니다.
예, 다음은 안 되는 거예요.
예, 예, 닿으면 안 되니까, 그죠.
다음.
안 그러면 뭐, 영 닿을 것 같으면 좀 더 빼놔면 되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닫고 이제 켜보세요.
이렇게 닫고.
스위치를 넣고. 예, 닫고 양쪽 위에도 닫고 눌러보세요. 예.
이게 원래 이렇게 선언하는 거죠.